아, 더운데, 더운데 또 입어?
되고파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? 되고파 너의 오빠 너의 사랑이 난 너무 고파.
여러분 모두 박수!
되고파 너의 오빠 널 갖고 말 거야 두고 봐.
감사합니다.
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흔드는 건데? 흔드는 건데? 아빠 대체 어떻게 엄마한테 고백한 건지 나도 써야 될런지 네 앞에서 나 언제
씩씩대고 씩씩대고 징징대게 돼. 나는 진지한데 찌질하게 시비를 걸게 돼. 모두 신경 쓰여 다 큰 애로 만들어 뒤집어 인형
것 같아. 어 하크마타타. 어 똑같은 곡을 사진 왜 자꾸 확인할까? 어 그렇다고 탁하지마 난 달랐어. 네가 뭔데? 너만 잘났어. 왜 나를 자꾸 놀려 놀려. 너 이제 그만 hold on hold on. 꽉 잡아 날 놓치기 전에 내 맘이 널 놓치기 전에. Say what you want, say what you want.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? 잡아 날 놓치기 전에 내 맘이 널 놓치기 전에. Say what you want, say what you want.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?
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흔드는 건데? 흔드는 건데?
아, 우리 형들 진짜 멋있다.
좋아하지 그냥.
나도 알아, 막내야. <laughs> 자, 후! 자, 자, 그 다음 노래 에스파 나와서 도깨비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남자니까 이해해주세요. 그렇게 섹시하지도 않고 잘 추지도 못합니다.
끼가 있잖아, 끼가. <laughs> 이 저런 거야, 바로. 끼.
너무 야미다.
Tell me, tell me, tell me. Look at you, 빨라지는 걸음걸이. Look at me, 호기심을 자극하지. Look at them, 알아챌 수 없는 거리. Baby don't panic, 한밤의 party. 자 올라다리, 딱 좋은 타이밍. 이건 비밀이야, shit, 우리만의 한밤의 party. 널 끌어당긴 억정이 내게 뺏겨버리는 숨.
몽롱한 기분이 좋은 tonight.
색다른 세계로 이끄는 light.
Follow me, come and get illusion. 한 입에 삼켜 널 delicious. 아찔한 미끼로 hook up. 관심을 먹고 going up. Follow me, come and get illusion. 몸집을 불려가 delicious.
자, 저희가 셋이 다 되니까 조금만 앞으로 와주세요.
조금 더 커지는 fire.
저희 소잉 가게 되면 저희가 공연을 못 해가지고요.
관심을 먹고 going up.
조금만 앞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겁내지 말고 이리 온. 겁내지 말고 이리 온. Easy peasy, 너도 알다시피.
와! 잘했나요?
킹, 킹 최고, 킹 최고.
괜찮았어요? 어, 자, 이제 빠져나와. 빠져나와. 아우, 네. 자, 자, 저희 다음 곡 넘어가기 전에 팀 홍보 한 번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. 자, 한번 한 바퀴 돌아주세요.
저희는 원업 댄스 팀이고요. 여기에 맨 위에부터 밑에까지 저희 멤버 인스타 계정이랑 맨 밑에 저희 팀 계정 있으니까 다 사진 찍어서 나중에 follow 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한 바퀴씩 돌 테니까 영상으로 찍으시든 아니면 사진으로 찍으시든 한 번씩 네, follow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재밌나요? 재밌나요? 아, 자, 여러분들 킹 받을 만큼 킹 받으셨으니까 또 저희의 막내 멋있는 솔로곡 한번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
지민.
할라할라, 에이티즈의 할라할라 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진짜 할라할라요? 와우. 네? 아, 진짜요? 되게 빡센 건데, 야. 내 좋아하는 춤 중에 하나가 할라인데 참.
자, 가보자. 막내 한번 미친 척하고 한번 가보자. 에이티즈의 할라할라.